바깥에 이제 수영장이고, 바깥에 흡연하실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, 야, 소파가 또 있고요. 안쪽에 야, 테이블 마련되어 있고, 냉장고, 이런 기본적인 레지던스가 다 있어요. 냉장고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, 커피포트, 냄비 같은 거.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조리 도구도 다 있을 거예요. 여기 안에 금고가 있네. 와, 보세요. 이게 지금 다빈치입니다. 다빈치. 그릇하고 이제 소주잔, 맥주잔 다 마련되어 있고, 도마도 있네. 도마도. 아, 이제 물 있고. 방이 지금 4개가 있어요. 4개가 있는데 다 구조가 똑같답니다. 야, 안쪽에 옷장, 수납 공간 또 있고요. 보시면은 방 안에 욕실이 있어요. 욕실이 있고, 야, 드라이기나 이런 기본적인 게 다 세팅이 다 돼 있네. 수전대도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이 있는데, 와, 역시 잘 돼 있어요. 자, 짜잔. 야, 여기가 이제 침실 공간인데, 자, 이제 안쪽에 보시면 TV 있고, 밑에 이제 보시면 여기 소파도 마련되어 있어요. 소파 테이블 따로 있고, 안쪽에 이제 자, 이게 지금 방 4개가 있는데 4개 다 이렇게 음식도 여기 다 배달 다 되고, 보시면은 수원 안갈비.